최근 미국이 자신들을 도와달라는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요청에 호응해 우방국과 함께 소련제 탱크를 우크라이나로 수송하는 것을 돕기로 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미 정부 관리는 바이든 행정부가 동부 돈바스 지역의 우크라이나군 증강을 위해 우방국과 협력해 소련제 탱크를 이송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수많은 탱크 중 소련제 탱크 이송을 돕기로 한 것은 우크라이나군이 사용할 줄 알기 때문이라고 밝힌 젤렌스키 대통령의 요청에 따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현재 탱크를 요청한 이유는 수도 키이우와 체르니히우, 수미 등에서 러시아군을 물리치는 데 성공했지만 동부 돈바스에서 이들을 격퇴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우크라이나군이 돈바스 지역에 강력한 방어 거점들을 가지고 있지만 침략군을 몰아낼 능력은 부족한 것으로 분석된다며 이같이 전했습니다. 키이우 등 지역에서의 러시아군 철수는 예상보다 포괄적이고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국경에서 30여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수미 지역은 러시아군에 점령되지 않고 포위 공격을 받던 체르니히우로와 키이우의 연결로도 다시 열렸습니다. 한 달여 동안 집중 공격을 받아온 키이우도 러시아군 철수로 포격 사정권에서 벗어났는데요. 러시아가 벨라루스에서 미사일로 공격하거나 재침공하지 않는 한 당장은 위험에서 벗어난 셈입니다. 이런 전황은 러시아군이 지나치게 낙관적이고 부실하게 계획된 여러 전선 공격에서 큰 손실을 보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현재 참전 러시아군 14만 명 가운데 7천 명에서 1만 5천 명이 숨지고 사망자의 2배 정도가 부상한 것으로도 추산되어 그들의 병력이 형편없다는 걸 보여주죠. 전문가들은 러시아군의 신속한 퇴각을 하는 이유가 그들이 여러 측면에서 전력이 소진됐고 남부 마리우폴 점령을 위한 시가전과 우크라이나군이 방어 거점을 구축하고 있는 돈바스 지역에서의 재래식 군사작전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이들 지역 전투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점치기 어렵다는 견해였는데요. 러시아는 여전히 공격 능력과 공격 의향을 가지고 있고 러시아군은 돈바스 지역의 우크라이나군을 포위하기 위해 전략요충지 이지움 남쪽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국제전략문제연구소 벤베리 지상전 전문가는 러시아가 도네츠크와 루한스크 인근의 우크라이나 방어군을 밀어내고 싶다면 5년 이상 구축해온 방어진지에서 이들을 몰아내야 한다며 이를 위해서는 중포병 지원과 함께 보병, 탱크, 포병, 공군력 등 연합무기 사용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군이 키이우 등 북서부에서는 러시아군을 물리치는 데는 성공했지만 동부와 남부에서는 이들을 물리칠 능력이 있다는 징후는 보이지 않는다는 분석입니다. 러시아군이 돈바스에 거점을 구축한 채 방어 전략으로 나올 경우 공격보다 방어가 3대1 비율로 유리한 특성에 따라 군사적 균형이 러시아 쪽으로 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현재 전쟁이 6주차로 접어들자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탱크 지원에 나서겠다는 것인데요. 미국은 탱크 수송이 곧 시작될 것이라면서도 어느 나라에 있는 탱크를 얼마나 수송하는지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러시아를 물리쳐야 할 최강의 탱크를 뽑아야 하는 자리이다 보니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탱크 K2 흑표에 대한 관심이 오르고 있는데요. K2는 스펙 측면에서도 탁월한 경쟁력을 갖추며 세계 유수의 전차들을 압도합니다. 기존 전차의 1200마력 엔진보다 강력한 1500마력의 엔진을 탑재해 기동력을 높인 것은 물론 55톤이라는 중량과 최대 70km/h의 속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K 산악 지형에 특화되어 험난한 환경에서도 우수한 전투력을 발휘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K2는 능동방어 체계와 반응장갑, 한국형 120mm 55구경장주포, 대전차 미사일, 로켓탄 방어용 레이더, 120mm 포탄, 자동장전 장치 등 최신 기술이 대거 집약된 차세대 전차의 대표주자로 미국의 안보 전문 매체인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지난 2019년 1월에 기사에서 21세기 슈퍼 전차가 갖춰야 할 조건으로 능동방어장치, 더 많은 카메라, 스마트 탄약, 자동장전 시스템, 무인기를 꼽았는데요. 미래 전장의 필수적인 주요 기술들을 탑재한 K2 전차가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현대로템 K2 전차에는 소프트킬 능동 방어장치가 적용되어 전차에 접근하는 대전차 유도미사일을 감지해 대응 연막탄을 발사하거나 회피 기동하는 등 전차의 생존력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이전 세대의 전차에 필수적이던 탄약수 대신 자동장전 시스템을 탑재해 빠르고 안정적인 장전이 가능해졌죠. 이미 웰메이드 무기로 수많은 국가들이 K2 흑표를 사들여 놓았는데요. 만일 우크라이나에 한국의 탱크가 지원된다면 최근에 전선이 정체된 이 전쟁에서 새로운 단계가 시작되는 신호일 수 있겠습니다. 이상 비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